음, 보편적으로 어떤 영혼이든 어, 퇴마든 천도든 기본적인 골격은 그가 다시 윤회를 해서 가거나 다른 것으로 조금 더 마음을 바꿔서 좋은 곳으로 가서 태어나는 것을 원칙으로 해요. 원칙으로 하기 때문에 기본의 바탕은 전부 다 천도예요. 기본의 바탕은 천도라서 그것도 하나의 어떤 영혼, 사악한 영혼이든 무슨 영혼이든 그가 오랫동안 어, 살아온 존재인 건 맞잖아요. 그래서 그걸 소멸시키는 것은 어, 일차적인 방법이 아니에요. 모든 존재는 다 좋은 곳으로 가서 다시 태어날 기회를 주는 그것이 기본적인 방침이에요. 그런데 소멸을 꼭 시켜야 되는 것, 그 의지나 그 악한 의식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 강렬해서, 너무 강렬해서 어, 소멸을 시키지 않고는 이 인간 몸에서 떨어질 수 없는 상태일 때만 소멸을 시키는 것이죠.